안녕하십니까. 성공 기업과 기업인의 서유석입니다. 모든 문제에는 반드시 문제를 푸는 열쇠가 있고 모든 난관에는 극복할 수 있는 길이 있다는 그런 말입니다. 끊임없이 생각하고 찾아내는 것, 바로 우리가 모든 난관에 대처할 수 있는 가장 현명한 선택이겠죠. 오늘 첫 번째 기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주식회사 대한과학은 국내 산업의 발전, 특히 각 산업의 연구와 개발에 사용되는 실험기기 유통과 제조에 오랜 경험과 기술력을 확보하고 있는 과학기구 종합개발 기업이다. 각종 실험 장비 제조와 생명과학 산업에 관련된 장비들을 연구 개발하고 있는 대한과학은 소모성 기구부터 첨단 정밀 장비까지 무려 3만여 종에 달하는 기기들을 제조한 연구용 실험기기의 선두주자다.
네, 지금 아주 많은 제품들이 있는데요. 주로 어떤 제품을 개발하고 또 제조하는지 제품에 대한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그 실험이라는 과정은 일반적으로 그 실험의 대상체가 되는 샘플이 처리되는 과정을 기준으로 전처리, 분석, 그다음에 후처리 이렇게 나눠볼 수 있는데요. 저희 회사는 그중에 전처리 및 후처리에 사용되는 여러 가지 기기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전처리에는 보통 그 샘플이 일정한 온도 조건 하에서 잘 가공되도록 하는 과정이나 혹은 샘플이 여러 가지 종류인 경우에는 그 여러 가지 샘플들이 잘 섞이도록 믹싱하는 과정 등을 포함하는데요. 저희는 거기에 사용되는 여러 가지 기기들을 개발 및 제조하고 있고요. 후처리라고 하면 그 분석의 결과물로서의 샘플이나 자료들이 일정한 조건 하에서 잘 보관되고 또 처리되도록 하는 과정을 포함하고요. 저희 역시 거기에 사용되는 여러 가지 기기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대한과학이 개발하고 있는 제품들은 항온 항습기, 초저온 냉동고, 건조기, 배양기, 교반기 등 실험실용 기초장비와 분자세포 생물학 및 세포조직 배양 분야의 기기 개발 등 생명과학 분야에서 사용하는 장비까지 다양한 기기들을 연구 제조하고 있다.
네, 회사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회사 이름이 대한과학인데요. 보통 과학이라고 하면 단어 자체는 상당히 포괄적인데 보통 일반인들이 생각하기에는 초중고 과정에 포함되어 있는 아주 간단한 과학 실험, 또 거기에 사용되는 기기들을 연상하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사실은 그것보다 보다 전문적인 바이오, 나노 등으로 대별되는 재료공학, 또 정밀화학, 또 전기, 전자, 반도체 이런 연구들이 수행되는 최소한 대학교 연구소 이상, 또 각종 관공서 연구소, 그다음에 기업체 연구소에서 사용되는 여러 가지 기기들을 취급합니다.
대한과학의 경쟁력은 바로 우수한 직원들에게 있다. 항상 정보를 교환하고 아이디어를 창출하는 직원들이 있기에 국내 최초이자 최대의 과학기구 종합개발기업으로서 그 명성을 이어나가고 있다.
예, 저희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만드는 기기들이 실험의 대상이 되는 샘플들이 일정한 온도 등을 비롯한 조건하에서 처리되고 가공되게 하는 기기들이라서 그 기기에 장착되는 컨트롤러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런데 저희와 유사한 기기들을 제조하는 아주 많은 다른 업체들은 보통 그것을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컨트롤러 제조업체들로부터 구매해서 장착하는 경우가 많은데, 저희는 각각의 기기들의 최적화된 형태의 컨트롤러를 자체적으로 개발해서 장착합니다. 그 때문에 전반적인 기기의 품질이나 성능도 상대적으로 더 우수하다고 할 수 있죠. 한편 이렇게 만든 저희 제품들이 최종 소비자가 되는 연구소나 연구소에서 연구에 전념하시는 연구원분들한테 원활하게 공급이 되도록 전반적인 유통 시스템도 함께 갖추고 있습니다. 이를테면 직접 오셔서 제품을 확인하시고 구매하실 수 있는 상설 전시장, 또 물류 시스템, 물류 창고, 또 인터넷을 통해서도 제품의 정보를 습득하시고 또 제품을 구매하실 수 있는 인터넷 쇼핑몰까지 완벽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예, 저희 대한과학의 사업은 유통 부문과 제조 부문으로 나눠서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유통이라고 하면 제품을 소비자들한테 공급하는 일이죠. 근데 저희가 취급하고 있는 제품이라는 것이 일반인들이 가정에서 사용하고 소모되는 것이 아니라 전문적인 연구에 사용되고 또 그 연구와 개발의 결과로 어떤 물건들을 만들어내는 데 사용되다 보니까 전문적인 지식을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단지 저희가 취급하고 있는 각종 실험기기들을 공급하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연구원들이 수행하고 있는 그런 여러 가지 R&D 작업을 토탈 서비스할 수 있는, 그러니까 지식 서비스까지 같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서비스 업체로서 자리매김하는 것이 목표이고요. 한편 제조 부분은 저희가 만들고 있는 기기들이 국내에만 판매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미 전 세계 한 40여 개국에 판매되고 있거든요. 이 수출을 더욱더 활성화시켜서 세계 어느 나라, 어느 실험실을 가더라도 저희가 만든 제품들이, 이런 실험기기들이 사용될 수 있도록, 그래서 저희 브랜드를 세계화하는 게 저희 비전이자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재와 기술을 바탕으로 최고의 제품과 서비스를 창출해 인류의 과학기술 발전에 이바지하는 것을 모토로 하고 있는 대한과학은 전 직원들이 회의와 토론을 통해 아이디어를 교환하고 기기 개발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 이는 보다 나은 인류의 미래를 위한 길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이며 후세들에게 보다 더 나은 사회를 구현하기 위한 발판이 될 것이다. 이를 위해 대한과학의 전 직원들은 항상 긍정적인 생각으로 업무를 진행하고 있다.